자, 레식 리즈 시절이랑 현재 시절 비교하기 방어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모크로 들어가도록 하죠. 와우, 스모크. 스모크가 얼굴 공개를 했는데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모습. <laughs> 되게 베일에 쌓인 캐릭터였는데 레식이 관심이 없어지면서 아무도 스모크 얼굴 공개에 관심이 없는 모습. 이때 항상 다들 아시겠지만 2.5배율이 있었다는 건 아시겠죠? 근데 그 2.5배율이 얘한테도 있었습니다. 스모크 같은 경우에는 2.5배율 SMG11을 들고 spawn kill을 나오는 아주 기괴한 연출이 많이 등장했죠. 완전 초창기 같은 경우에는 FMG랑 스임지를 썼어요. 오히려 shotgun 안 썼어. 그때는 딱히 공사라는 개념도 크게 있진 않았고 완전 처음에는 shotgun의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펌프 shotgun류가 성능이 좀 많이 안 좋았었어요. 오히려 자동 shotgun이 더 성능이 좋았었어가지고 FMG랑 그냥 이게 본체죠. 이거 본체를 많이 썼고요. 스모크는 정말 오랫동안 그 좋은 페이스를 유지했습니다. 무조건 필수 캐릭터였고 ban pick이 등장해도 스모크는 ban 때리지 않고 양팀 다 쓰는, 그러니까 황금 밸런스의 캐릭터였다. 하지만 요즘에는 딱히 무조건 쓰는 캐릭터가 아니죠. 그렇게 딱히 파워가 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뭐 좋은 캐릭터긴 하고 뭐 안 좋은 적은 딱히 있진 않았다. 다음은 뮤트입니다. 뮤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많이 구렸어요. 이거 요 신호 방해기가 구형이 아니라 원통형이었었고 범위가 좀 좁았었나? 아무튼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스임지 11이 없었어요. 얘는 뭐 방탄 카메라는 당연히 없었고, 그래가지고 뮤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buff를 많이 먹어가지고 얘는 지금이 리즈죠. 예, 얘는 지금이 리즈예요. 지금과 좀 다르다고 하다면은 뮤트 같은 경우에는 좀 뭐라 그래야 돼, 카이드가 없었을 시절에 해치를 막는 용도로 썼습니다. 좀 어떻게 파쿠르 해가지고 위로 올라가가지고 뮤트 딱 설치를 하면은 이제 해치를 막을 수 있는, 왜냐면은 구형이 아니라 원통형이라 가지고 해치 막기 좀 더 좋았던 Amateurs 캐슬입니다. 캐슬은 대원 영상 봐야 돼요.
Amateurs.
딩딩딩딩. 제가 캐슬 이걸 왜 보여줬을 것 같아요? 이거 열 때가 <laughs> 얘는 리즈예요. <laughs> 해금할 때가 리즈예요. 얘는 딱 할 때 대원 영상 보고 와 씨발 개쩐다. 얘 왜 이렇게 멋있음? 썼는데 못 써. <laughs> 무배율 움프에다가 그때 방탄 패널도 저 한 개 적었었고 그 보조무기 shotgun도 없었고 shorty도 없었고 그냥 딱 그 이거 15번인가 했었을 때 14번 치고 shotgun 들고 러시 나가는 그거 one tool이었습니다. 클레임 없었을 때. 얘는 지금이 리즈다. 얘는 시간이 지날수록 buff를 많이 먹었다. 그리고 펄스입니다. 펄스 같은 경우에는 벅과 더불어서 공격팀에 벅이 있다면 전 방어팀에 펄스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펄스도 벽을 이용한 플레이가 되게 많았고요. 그거를 좀 레식의 재미를 가장 좀 두드러지게 나타낼 수 있는 정말 좋은 캐릭터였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펄스를 설명을 듣기 전에 이걸 아셔야 됩니다. 초창기에는 자동 샷건이 펌프보다 더 딜이 셌었어요. 연사도 더 빠른데 딜도 더 세. 어느 느낌인지 감이 오시겠죠? 지금 사스 샷건을 연사로 쏜다고 생각해봐요. 말이 안 되죠? 그 말이 안 되는 일이 이전에는 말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잡기술이 있었습니다. 지금 펄스 같은 경우에는 펄스로 스캔을 한 다음에 펄스 이 스캐너를 접고 그 다음에 총을 꺼내는 과정을 거쳤어야 됐어요. 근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특능으로 상대방을 보고 있는 와중에 1번을 누르면은 바로 교체가 됐습니다. 심장박동 감지기를 접는 모션을 캔슬하고 바로 그냥 총을 들어서 쏠 수가 있었어요. 지금은 상대방의 위치를 어느 정도 상대방이 움직인 상태에서 그거를 유추해가지고 쏴야 되는데 그때는 감지하자마자 바로 그 위치에 쏠 수가 있었다. 근데 위력이 개세다? 그때는 또 맵들도 다 작았기 때문에 벽 하나 두고 상대방이 보이는 게 좀 잘 보였었어요. 지금 맵이 커가지고 펄스가 좀 간접적으로 너프를 먹는 게 없지 않아 있는데 그때는 맵이 작았다. 그리고 저는 펄스 하면 아직도 기억나요. 빈민가 나왔을 때 <laughs> 빈민가 다 외벽이잖아요. 그럼 무조건 펄스 필수 픽이었어. 펄스로 레펠 매달리는 적팀들 다 조졌어야 됐어요. IQ한테 안 들키고. 무조건 공격팀이 이기는 맵이라 가지고 주사위 게임이었거든요. 연장 가가지고 공격 성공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맵이었단 말이야. 거기서 어떻게든 방어팀에서 변수를 만들려면은 펄스로 캐리를 해야 됐다. 그래서 그랬던 기억이 많습니다. 근데 좀 낭만이 있긴 해요. 지금은 레펠 타면 그냥 안전하게 밖에 나오는 claymore 깔고 그냥 버티는 그런 느낌인데 그때는 레펠을 타도 안전하지 못했어. 얘는 그냥 이거 너프 한번 먹고 샷건 너프 먹고 이제 1.5배 달리고 진짜 7년 그러니까 오리지널 캐릭터 치고는 진짜 바뀐 게 없거든요. 바뀐 게 정말 없어요. 근데 그냥 맵이 점점 커지고 다른 캐릭터가 많이 나오면서 얘는 그냥 자연스럽게 묻힌, 자연스럽게 우리들의 머릿속에서 사라진 그냥 그런 캐릭터가 되어버렸어요. 하지만 낭만은 있다. 왜냐? 이 리신. <laughs> 리신이 가능하다. 이거 하나 믿고 쓸 수 있다. 자, 닭입니다. 닭은 지금은 리즈죠? 닭은 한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거 2.5배율. 지금은 데미지 너프, 뭐 반동 너프도 좀 먹었고, 뭐 배율도 뺏기면서 뭐 쓸 일은 딱히 없다. 이제 닭은 이제 힐이 좋아졌죠. 그냥 닭 하면 기억나는 거는 예전에는 이제 닭 힐을 쏘면은 총알은 나가고 탄피가 공중에서 매트릭스 마냥 천천히 앞으로 나가는 버그가 있었거든요. 천천히 하면서 나가는 버그가 있었다 정도? 영사관에서 사이트 1층 걸렸다. 그럼 무조건 들고 스폰 킬. 그 정도의 느낌? 닭이 있으면 세트로 룩이 있죠. 룩도 제가 보기에는 그냥 너무 newbie one tool 캐릭터라 가지고 피자는 그냥 피자였고 뭐 별 의미, 그냥 기분 좋으라고 주는 거였고, 얘도 아까 룩이랑 닭이랑 똑같아요. 자, 캅칸입니다. 캅칸은 이제 변화가 많았죠.
러시아 애들이 좀 변화가 많습니다. 이제 원래는 1스피드였습니다. 그리고 카칸 trap이 한 방이었어요. 걸리면 뒤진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문제는 뭐냐? 초창기에는 카칸 trap을 박으면은 반대서도 보여. 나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간에 못이 튀어나와가지고 반대편에서도 보이고 레이저도 그냥 다 보여요. 그냥 어디든 박아도 눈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보였어요. 이게 여기 보였었고, 그러니까 레이저를 안 보이게끔 했는데 레이저만 안 보이고 한 번 컷 나면 너무 사기니까 한 번 컷이 아니라 이제 데미지를 줄여줘 대폭. 그래도 구리니까 이제 한 문에 여러 개를 박을 수 있게끔 패치를 한 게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한 2년, 1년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 이 패치도. 얘는 지금이 리즈야. 얘는 쭉 buff를 먹었어서. <laughs> 굳이 말해야 되나 얘는? 예전에는 그저 재미 one tool, 그저 밈 one tool, 그저 그냥 twerking one tool. 근데 지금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게 된, 밈도 사라지고 재미도 없고 성능도 떨어지고 그냥 아무것도 아닌. 저는 그때 좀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타찬카가 그나마 밈화로 남아있는 게 낫지, 괜히 이거 바꿔가지고 재미도 뺏겨버리면은 레식은 그냥 복귀 유저가 더 이상 다시 돌아올 만한 건덕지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레식하다 접은 사람들도 타찬카 바뀌었다 그러면은 한번 다시 와서 타찬카 해봐? 이런 느낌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재밌다 해가지고 돌아올 수 있는데, 리메이크를 했는데 이게 리메이크가 재밌지도 않고 막 성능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냥 좀 그냥 애매해가지고 얘가 비장의 카드를 너무 빨리 쓴 게 아닌가 느낌도 좀 들었어요. 너무 아깝게 그냥 날리지 않았나? 진짜 좋게 할 거면 난 그 생각도 했거든요. 그냥 존재가 특능이네. Passive. 나는 항상 얘기했던 게 레식이 passive를 활용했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Passive를 너무 활용 안 해. Passive로 얘한테 뭐 불굴의 의지 주고 그 조피아 거 삼속 삼갑바 뭐 <laughs> 이런 식으로 하고 노마드 trap에 안 밀려나 뭐 굳거나 뭐 그런 거 그냥 아니 그러니까 그냥 지금 막 대충 얘기하는 건데 뭐 그런 느낌으로 그냥 개튼튼한 그냥 얘 이미지가 그렇잖아요, 얘가. 그래서 차라리 그 이미지에 부합하게끔 예능적인 측면이라도 좀 살려서 줬었으면 좀 괜찮았을 텐데, 아니면 뭐 headshot 한 발 막아줌 뭐 그런 거라도. 그 다음에 얘겁니다. 얘는 쭉 하락세죠. 얘는 뭐 2.5배율 있고 반동은 뭐 처음에 조금 어려웠다가 나중에 좀 쉬워졌다가 또 nerf를 먹어놓은 그런 느낌으로 알고 있는데, ADS도 좀 바뀌었죠. ADS가 하나당 두 개였나요? 지금은 다시 restart가 되는데 다시 cool 돌면 다시 막는데 그냥 무조건 한 번에 타락 막는 그런 느낌이었고, 얘는 뭐 큰 그게 없는데 얘도 총 one tool이긴 했어가지고 ADS랑 총, 물론 특능이랑 총 one tool이면은 다 해먹는 거긴 한데 그냥 딱히 뭐 없는 것 같아요.
아, 밴딧. 저는 이제 초창기에 예거랑 밴딧이 얘네들이 짱구 듀오였거든요. 2.5배율, 2.5배율. 저는 예거를 안 좋아했고 밴딧을 더 좋아했습니다. 그러니까 예거는 내가 반동 잡는 걸 포기하고 딜로 쭉 누르겠다 그런 느낌이고, MP7은 깔끔하게 머리 따겠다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정말 좋아했는데 얘도 좀 뭔가 얘가 너프를 먹었다기보다는 좀 환경이 바뀌면서 좀 설 자리가 없어진, 카이드 등장하면서 좀 설 자리가 없죠. 그래도 총이라도 좋으면 좀 좋겠는데 지금은 MP7도 막 그렇게 막 좋은 느낌의 총이 아니라서. 그 다음은 프로스트인데요. 프로스트는 전체적인 밸런스는 지금이 가장 좋은데, 그때 맨 처음에 파격적이었던 거는 요게 제가 아까 펄스 때 얘기를 했었는데 자동 샷건이 셌다 그랬잖아요. 거기에서 가장 셌던 게 이겁니다. 그 비행기 맵에 계단이 있잖아요. 그 가장 사람들이 많이 타는 계단. 그 맨 아래에서 글라즈랑 맨 위에서 프로스트랑 1대1을 뜨는 <laughs> 그런 게 있었거든요. <laughs> 좀 과장된 말이긴 한데 그 무빙만 잘하면은 이길 수 있었어. 아무튼 그 정도로 강력한 총이었는데 좀 빠르게 너프를 먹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이거 나와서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너프 먹었을 거야 아마. 그냥 newbie one tool 그런 캐릭터였다가 이제 최근 들어서 샷건도 받고 보조무기에 1.5배율 생기고 막 생겼다 뺏었다 생겼다 뭐 줬다 말았다 줬다 말았다 하다가 지금은 좀 많이 밸런스가 되게 좋은 그런 캐릭터가 되었다. 발키리죠. 이제는 발키리 그 자체였는데, 미친 발키리였는데, 저번에 이 스틸 웨이브 때 에이스랑 멜루시 때 힘을 줬다 그랬잖아요. 이때도 힘을 줬어요. 공수로 둘 다. 리즈 시절이 오래 갔던 애는 발키리죠. 이때 외부캠 무조건 외부캠이고, MPX도 지금보단 셌고, 다른 걸 다 떠나서 그냥 외부캠을 던진다는 게 너무 강력했어. 방어팀의 패러다임을 바꿨죠. 얘가 외부의 적을 info를 딸 수 있다는 게. 방어팀의 플레이그라운드를 더 넓혔죠. 발키리의 존재로. 그래서 랭크에서 발키리 잘 쓰는 다인큐 만나면은 1분 만에 우리 팀 2명 정도 스폰 킬 따이고, 난 IQ 들어가지고 어떻게든 찾으려고 하는데 잘 숨겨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좀 깨려고 하면은 내 대가리 깨지고 좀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아무튼간에 정말 좋은 캐릭터였다가 외부캠이 이제 막히면서 팍 줄었죠. 이거 쓸 바에 방탄캠 쓰는 느낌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카베이라고요. 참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죠. 좀 시간이 갈수록 좀 너프를 먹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환경에 의해서 묻힌 케이스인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카베이라가 너프를 먹었습니다. 이 권총이 원래 데미지가 99였어요. 이게 좀 상징적인 느낌의 숫자죠. 저는 카베이라 처음 나왔을 때 어떻게 했냐면요. 반갑습니다. 권총을 못 하겠는 거야. 지금이랑 예전이랑 권총 시스템이 달라요. 지금은 권총을 쏘면은 화면 자체가 같이 총이랑 같이 흔들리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화면도 흔들리고 총은 또 따로 흔들렸어. 근데 총이 위로 흔들렸어요. 위로. 흔하게 총 쏠 때 표현하는 그 총 탕 하면은 위로 딱 들어 올리잖아. 그것 마냥 흔들렸어요. 그래서 앞이 잘 안 보임. 연사로 쏘면은 앞을 안 보는 상태에서 그냥 갈기는 거예요. 사실상. 상대방을 다운시킬 수 있는 정확한 가장 완벽한 순간에 죽이는 게 중요했어요, 카베이라는. 그래서 얘가 나오자마자 카피탕이랑 카베이라를 열고 카피탕으로 계속 태원을 돌면서 카피탕 권총만 써서 소음기 달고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연습을 했었습니다. 저는. 그런 추억이 있고요. 그때 얘 하면 기억나는 게 이제 비행기 맵이에요. 비행기 맵 1층, 아니 2층이 사이트 2층이 3층에 있는 해치를 다 열어. 3층에 있는 해치를 다 연 다음에 카베라가 3층에서 존나 혼자 지켜 그냥. 그러면은 공격팀은 그때는 막 그 로머를 클리어하고 그런 게 막 빠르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다 실력이 낮았단 말이야. 진짜 에일리언 마냥 해치에서 계속 조용히 쓱 와가지고 총 쏘고 도망가고 막 쓱 와가지고 총 쏘고 도망가고 막 개무서웠어. 아직도 기억나. 저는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예요. 이게 의외로 많은 사람들한테 좀 충의 이미지가 좀 많더라고. 카베이라 충의 이미지가. 나는 레식에 이런 캐릭터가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카베이라만의 특유의 좀 컨셉을 가진 총이 있고 권총이 있고 신문이란 특능이 있고 조용히 다니기란 특능이 또 있어. 특능이 두 개야. 사실상 특능이 세 개인 거죠. 얘만 특수하게 박히는 게. 아쉽습니다. <laughs> 에코입니다. 에코는 평가가 항상 극도로 갈렸어요. 맨 처음엔 개사기일 것 같다라고 했는데 출시하자마자 아무도 안 씀. 그런데 또 갑자기 또 개사기 됐다가 너프 세게 먹고 또 개똥 됐다가 막 왔다 갔다 하는 캐릭터인데, 처음에는 이제 에코의 드론이 요괴가 그 투명화가 됐습니다. 투명화가. 되게 좀 왔다 갔다 하는 캐릭터라 가지고 제가 리즈 시절이 언제라고 딱 콕 집어가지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얘는 왔다 갔다 했지만 확실한 리즈 시절이 있긴 했다. 요카이로 게임을 캐리하는 3분 내내 숨어가지고 우리 팀들이 진짜 열정적으로 막 총 쏘면서 막 다 쓰러져 가면서 피 흘리면서 막 에코야 살아, 난 대신 몸 댈게 하면서 막 죽어가지고 1대4 이러고 있는데 아직 안 들킨 요괴 하나 딱 구석에 숨어가지고 해가지고 상대방이 defusing에 내가 보는 자리에서 탁 탁 탁 탁 하는데 0.1초 남아. 그때 팡 라운드 1. 지금은 좀 바뀌었죠. 지금은 그냥 드론 두 개죠. 예. 야, 미라를 보고 이제 리즈 시절이 아니라 그냥 미라 시절이라고 말해도 됩니다. 네, 미라는 정말 센세이션한, 정말 이때가 전성기 시작이었죠. 정말 레식의 본연의 캐릭터성에 충실한 캐릭터라고 봐도면 될 것 같아요. 강화벽에 미라 거울을 까는데 우리만 볼 수 있어? 이게 정말 신기했어. 정말 새로운 시스템이었고 미라 때문에 레식의 메타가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언더 수류탄도 미라 때문에 많이 나왔고 트위치도 많이 나왔고 막 이것저것 많이 나오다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냥 다른 거에 밀려가지고 좀 잘 안 뽑히게 된 케이스가 됐지만 그래도 레식의 역사에서 미라를 빼놓고 논할 수는 없다.
자, 리전입니다. 리전 같은 경우에는 독으로 죽는 일이 많았죠. 이때는 밟자마자 10댐이었고, 그래서 제 영상 중에 되게 히트한 영상을 보시면요, 그냥 가만히 누워가지고 천장에 던지면은 천장에서 수직으로 떨어졌거든요. 다 깔아가지고 상대가 그걸 밟으면은 데미지가 70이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고독탑을 쌓아가지고 밟으면은 데미지 70이 한 번에 들어와. 살짝 방어팀 트위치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쉽게 쓰일 수 있는데 쉽게 밟는 거에 비해서 데미지 너무 셌어가지고 얘가 캐리력이 좀 엄청났죠. 고독이. 지금은 그냥 적절해요. 고독 너프 먹은 뒤에 그냥 적절해요. 총도 되게 괜찮고 총도 되게 좋은 총이고. 아, 맞아요. 벽 너머 위치도 보여줬어요. 야, 아까 미라를 얘기한 것처럼 얘도 리즈 시절이 있었죠. 엘라 시절이라고 말해도 무방합니다. 그냥 갓캐였어요. 갓캐. 50발이었죠? 60발 아니죠? 50발이지. 50발에 반동 훨씬 수월하고 데미지 훨씬 셌고 특능도 훨씬 셌고 그냥 이거 두 개만 들어도 무시무시한데 거기에 충수까지 있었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은 국경에서 CC를 혼자 다 틀어막았어요. CC를 먹으려고 다 같이 CC로 여러 각도로 들어오는데 혼자서 all kill해서 캐리하는 그 정도의 파워였음. 펑 드르륵 펑 드르륵 펑 드르륵. 갇혔어? 충수통 빠져나와. 뭐 중간에 이게 스콜피온이 너프를 먹으니까 이제 또 얘가 날뛰었죠. 그래서 은행 같은 맵에서 지하 그 블루 계단에다가 AD 3개 받고 방패 깔아가지고 채권으로 버티기 뭐 이런 것도 많았는데, 저는 이 총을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합니다. F52 이 자동 샷건을 좀 뭐라 해야 돼요? 근본 없어요. 나에게 자동 샷건은 오직 FBI 자동 샷건만이 자동 샷건이에요. 하지만 뭐 사람들 많이 쓰고 정말 강력한 총이기도 했죠. 이 총도. 처음에 사람들이 일러스트 공개됐을 때 헉! 엘라 개 이쁘다. <laughs> IQ의 뒤를 이을 예쁜 캐릭터 나왔다. 이렇게 딱 처음으로 이렇게 옆라인으로 이렇게 찍었거든요. 혼자서. 자, 비질입니다. 그냥 얘는 스음지 12가 너무 셌었어요. K1A도 무난하게 무난했었는데 그냥 떠나서 스음지 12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총이었다. 뭐 특능은 뭐 크게 바뀌었었나? 얘도 스음지 12를 너프로 먹고 뭐 천천히 이제 그래도 잘 쓰이다가 이제 다른 로머들의 기본 소양 이제 뭐 1.5별 아무튼 그런 것들이 좀 생기면서 좀 얘도 한번 rework가 필요하지 않나 싶은 캐릭터긴 합니다. 한번 좀 만져주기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특능도 이제 딱히 장점이 있는 특능도 아니야 이제. 오히려 키만 안 좋을 때도 많아. 그리고 마이입니다. 마이도 참 너프를 많이 먹었죠. 일단은 마이캠이 지금처럼 뭐 깨지거나 그런 것도 없었고, 근데 일단은 요 총이 어크가 달렸었고요. 정말 기억에 남는 거는 이 총이 있잖아요. 이거를 지향사격인 상태에서 주문하지 않은 상태에서 총을 연사로 쭉 갈기면은 지향사격이 줄어들었어요. 오히려 원래 갈기면 지향사격이 늘어나야 되는데 그 범위가 줄어들었어. 하면서 걸어다니는, 진짜 무서웠죠 그때는. 오코그에다가 그 예전에는 여기 지금 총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요 손잡이 있잖아요. 요 손잡이가 시야를 가렸어요. 그리고 좀 아래가 안 보였어. 조준경을 껴도 아래가 가려진 상태에서 나왔었어가지고 그 정도의 시야 불편함도 있었고 정말 좋은 캐릭터였다. 이것도 너프를 먹었는데 딱 지금이 적당한 것 같아. 나는 마에스트로는 지금 이런 유비소프트식 너프를 보면은 한 번도 너프를 먹어도 이상하지는 않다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얘는 원래 아까 샷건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slug 탄이 아니라 그냥 일반 그 12게이지 탄, slug 탄으로 바뀐 이유가 있습니다. 알리바이랑 마에스트로랑 같이 이 총을 들고 막 다 부슈 당기잖아요. 다 공사하고 다니잖아요. 그냥 그 판이 튕김. 막 되게 그래픽 버그 일어나가지고 막 튕겨버린 다. 그랬던 게 있었어가지고 그게 glitching이 고치려고 고치려고 했는데 계속 안 고쳐져가지고 결국에는 그냥 slug로 바꿔버린. 자, 알리바이입니다. 알리바이는 뭐 1.5별 총 너프 전? 얘는 뭐 딱히 리즈셜이라기보다는 그냥 전형이었다가 총 좋아져가지고 총 좋아가지고 그냥 먹고 살다가 또 다시 너프 먹으니까 좀 다시 들어가고 막 그런 <laughs> 느낌? 딱히 뭐 있지는 않아요 얘는. 그 다음에 클래시. 나 진짜 싹 통바가지 없는 캐릭터죠 진짜. 얘는 너프랄 게 딱히 없죠. 뭐 아마 전기 충격 너프, 전기 찌짐이 너프는 좀 먹었긴 했는데 그냥 얘는 이런 캐릭터는 좀 사라져야 돼. 얘는 밴도 많이 당했어. 얘는 버그가 워낙 많아가지고 난 얘는 그냥 리즈라기보다는 난 이런 캐릭터가 왜 레식에 존재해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냥 딱 그 간단한 발상이야. 야, 우리 공격팀에만 방패캐 있는데 수비팀에도 하나 내주자. 그냥 이거 빼고 없어. 삭제해도 난 괜찮습니다. 리메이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난 지금의 레식은 난 방패를 다 없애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어떤 행동을 해도 지지받지 못할 확률이 큽니다. <laughs> 자, 카이드입니다. 카이드는 뭐 전기직 개발이 원래 테스트반은 3개였고요. 도중에 1.5배를 받았었죠. 그거 빼고는 얘도 크게 뭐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얘도 뭐 바뀌었나? 뭐 이거, 아 그래요. 이것도 너프를 먹긴 먹었어요. 이것도 데미지 너프를 먹었는데 제가 이 총을 좀 잘 안 썼어가지고 뭐 엘라라던가 막 이런 펄스 자동 샷건 이런 거 보다가 이런 TCSG 보면은 좀 그렇게 파워가 세 보이진 않아가지고 이건 그렇게 해서 난 세다고 느끼진 않았어. 그냥 캐릭터가 어느 정도 노잼인 느낌이 있어가지고요. 네, <laughs> 넘기겠습니다. 자, 모찌. 이 로니가 one tool이었죠. 로니 one tool. 그저 로니. 로니 사랑해. 아 맞아요. 쇼티도 있었죠. 슈퍼 쇼티도 있었고 로니가 15발로 너프를 먹고 그 이후로는 안 쓰죠. 네, 잘 안 쓰죠. 공사가 안 되는 게 좀 뼈 아프죠. 요즘 공사가 되는 게 좀 많이 필수적이긴 한데.
그리고 워든이 나왔습니다. 워든은 크게 할 말이 없는 게요. 얘는 계속 버프를 먹은 캐릭터여가지고 원래는 1.5배율도 없었고요. 심지 11은 너프 먹은 상태에서 받아가지고 제대로 써먹지도 못했고 아마 C4도 없었나? 뭐 아무튼 뭐 그랬었고 특능도 지금도 구렸었고 그랬는데 지금 많이 올라온 상태긴 합니다. 올라온 상태인데 내가 보기에는 보조무기에 샷건 하나 줘야 돼. 얘는. 이거를 심지 11로 바꾸던가 아니면 보조무기에 샷건 하나 주던가. 아, 일속이기도 했고요. 얘는 계속 버프를 먹은 캐릭터여가지고 지금이 제일 낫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워든 같은 류는 얘는 막 메타를 진두지휘하기 위해서 태어난 캐릭터는 아니고요. 그냥 딱 카운터의 카운터 느낌 있죠. 섬광 카운터, 연막 카운터, 지박령, 토템이요, 토템. 개발진들의 보험이다, 워든은. 자, 고요입니다. 손이 어디 있는 거죠? 손이 왜 이렇게 어색하죠? 이렇게 마네킹 손 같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런 줄 알아요? 방패를 뺏겼기 때문이에요. 원래 방패를 쥐고 있어야 되는데 이동식 방패를 뺏겨가지고 손이 이렇게 어색하게 남아있는 겁니다. 처음 나왔을 때가 가장 좋았죠? 처음 나왔을 때 이동식 방패가 3개? 이동식 방패가 엄청 강력했던 메타가 있었는데 얘는 3개를 했어. 왜 이렇게 띨빵해 보이냐 얘? <laughs> 왜 이렇게 띨빵해 보이지? 자, 와마이. 와마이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뭐 특능 너프 정도 빼고는 솔직히 막 그렇게 막 큰 차이가 없어요. 뭐 1.5배율 있었고 특능 좀 너프를 먹었는데 얘는 그냥 무난하게 좋은, 좀 잘생겼다 그 정도. 자, 오릭스입니다. 오릭스는 지금의 리즈입니다. 멜루시입니다. 최단기 태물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죠. 이것도 원래 총으로 안 까지는 특능이었고 범위도 훨씬 넓었고 MP5도 멜루시가 MP5를 들면서 MP5 아니에요. 멜루시 초창기에는 이 총이 아니었어요. 원래는 오릭스의 총이었습니다. 원래는 T5 SMG를 들고 있었어요. 오릭스랑 멜루시랑 좀 너무 너무 상반된다 싶어가지고 총을 바꿔 꼈는데 총을 바꿔 껴도 너무 세가지고 그래서 MP5가 너프를 먹어서 이제 다같이 2.5배율이 달렸던 룩 닭이 같이 너프를 먹는 느낌? 이제 지금은 이번 시즌에는 1속이 되었습니다. 1속이. 뭐 에이스와 더불어서 힘을 팍 줬는데 에이스는 그래도 좀 쓸만한 정도인데 멜루시는 이제 못 쓰게 됐다. 못 쓰는 정도도 아니에요. 지금도 좋아요, 솔직히. 지금도 괜찮은 캐릭터야. 되게 괜찮은 캐릭터야. 아로니는 이제 5년차 시즌 4기 때문에 제가 크게 말할 게 없습니다. 지금 1속이 되었고요. 로니가 이제 모찌 때문에 너프를 먹었다? <laughs> 모찌랑 같이 로니를 너프를 먹었다? 근데 그 자리를 DMR에 잘 메꿔줘가지고 딱히 뭐 없습니다. 아로니는 지금도 좋아요. 썬더버드 얘는 그냥 패스할게요. 얘는 뭐 아직 바뀐 게 별로 없어가지고. 쏜 PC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때부터 갑자기 6년차 시즌4에 갑자기 해버리는. 근데 얘는 바뀐 거 없어가지고 패스하겠습니다. 아자미 그레이트. 7년차 시즌 1을 보고 레식 아직 안 죽었구나. 근데 이게 마지막 인사였어요. <laughs> <laughs> 레식 다시 부활하나? 했는데 괜히 1년 동안 개발한 게 아니다. 1년 동안 개발한 이유가 있어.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지금 보면서 느끼는 거는 생각보다 버프를 많이 먹은 캐릭터도 많긴 한데 많이 다 하향 평준화가 되었어요. 하향 평준화가 다 되었고, 아쉬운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제가 아직 뭐 랭크를 안 돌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랭크가 안 땡기는 이유도 다 하자가 좀 있어. 캐릭터들이 다. 이제 뭔가 완벽한 캐릭터가 없어요. 완벽하다기보다는 진짜 막 강력한 뾰족한 수를 갖고 있는 게 없어. 그러니까 장점이 다 없어. 딱히. 다 단점만 있고 장점이 딱히 없어. 이 상황에 맞는 장점을 고른 게 아니라 이 상황에 단점이 최대한 안 생기는 걸 골라야지, 이런 것들이라 가지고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 네, 그 부분이 제일 아쉬운데요. 어쩔 수 없죠. 아마 여기가 끝일 수도. <laughs> 농담입니다. 네, 리즈 시절이랑 현재랑 비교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